들어라.
엉덩이를 떼야 돼.
엉덩이 떼라.
어, 치질 걸려.
와, 치질 걸리고 뭐 종기 생기고 뭐 난리 난다.
계속 앉아 있으면. 그래. 난리 나지.
오늘은 저의 노래 스승이자 현 나무기타 생활음악학원 부회장인가, 아무튼 뭐 운영도 하고 있고 보컬 강사도 하고 있는 저희 도, 대학 동기 형님을 만나러 가볼게요. 지금 거의 다 왔는데.
형님 짐 좀 넣을 수 있나 뒤에?
어, 바로 은행을 타시오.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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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면 되는데 오늘? 그냥 얘기만 하면 되나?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해도 할까요?
저는 부산에서 음악을 하고 음악을 가르치고 있는 어, 공쌤이라고 합니다. 뭐 다들 공쌤이라고, 네, 공쌤이라고 부르셔서 네, 공쌤이라고 합니다.
오, 닉네임. 어,
네, 자기소개 끝.
어, 닉네임이 있구나. 나는 나도 김사슴이라고 쓰고 있거든.
네 전화번호 보이도 내가 사슴으로 저장돼 있다.
아, 맞.
어. 사람들이 다 여잔 줄 알고 물어보는데 네 얼굴 보면 좀 다들 뭐라 하더라고.
아, 대학을 같이 다녔을 때는 약간 가수의 꿈을 갖고 있었다, 얘가.
음. 그래 너희 너희 만나고 뭐 친해지고 해서 대학생활 하긴 했는데 사실 음악하는 사람이면 다 누구나 보컬 노래를 하는 사람이면 가수의 꿈은 누구나 다 가지니까. 근데 이제 잘 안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잘 안 돼서 이제 대학을 가게 되고 그러면서 약간 인생의 큰 진로가 한번 바뀌었지 그때. 내가 만약에 부모님을 조금 설득을 잘해서 음대를 갔다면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어, 그때 자체는
음, 그래서 했는데 지금은 음악 학원을 하고 있다, 얘가.
음. 어, 그렇지. 어,
지금 하고 있는 학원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해야 될 것 같다.
어, 어. 일단 우리 학원은 기타 동호회로 시작을 했어. 원래는 처음에는 나랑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 형님이 최 선배님, 최 선배님이 기타리스트신데 기타 동호회를 만들었어.
아,
그러니까 이제 동호회라고 하면 학원보다는 조금 좀 가벼운 느낌이다, 얘가.
음,
그러니까 뭐 취미로 진짜 막 그냥 뭐 모여가지고 뭐 기타만 치는 게 아니라 엠티도 같이 가고 술도 먹고 뭐 이런 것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일단 미성년자는 안 받아.
음,
어, 왜냐하면 우리는 <laughs> 엠티 가서 술을 먹으니까.
아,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한 구 년 차거든. 그러니까 기타 동호회가 생겨난 지는 두 달에 한 기수씩 모집하는데 지금 사십육 기인가 그래. 사람들이 팔 년 동안 기타를 치면 그러니까 기타 말고 다른 거에 욕심이 생기는 거야. 노래도 잘하고 싶고 뭐 피아노도 치고 싶고 하다 뭐 어떤 사람 드럼도 치고 싶다.
어, 어,
결정적인 거는 그 야구 선수 강민호 씨, 어, 결혼식과 이제 약혼식, 그 프로포즈지.
어.
그 무대를 <laughs> 이제 우리가 하게 된 거야.
그 우리라는 게 최 선배랑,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어, 나는 최 선배님이랑 내랑 같은 팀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섭외가 들어왔어.
어, 어, 어,
우리가 막, 막 발품 팔아서 산 게 아니라 그쪽에서 먼저 해달라고.
어,
그거를 하고 나니까 이상하게 음악적인 일이 자꾸 들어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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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디오라든지. 그래서 내가 케이엔엔 라디오도 한 어, 이 년 정도 했었잖아.
그때 했었었다. 어.
그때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시기에 이제 재 선배님이 어, 학원으로 좀 발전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
와, 그게 이 년이나 되나? 음, 어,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기타 동호회였지.
그게 나무 기타였고, 맞나?
그렇지.
어,
그게 그 나, 그 기타 동호회 이름이 나무기타였고, 네가 한번 보컬 쪽을 맡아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어, 어,
사실 예체능 하는 사람들이 뭐 음악뿐만 아니라 뭐 체육, 미술 좀 사실은 조금 무시를 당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이런 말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 뭐 예를 들어서 사자 돌림이라 그러나 이제 그런 분들 한에 비하면 이제 좀 소위 말하는 뭐 딴따라라든지 뭐 이런 좀 그런 단어가 있잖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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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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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나는 딴따라라는 단어를 싫어하진 않는데 뭐 내 부모님이라든지 좀 안 조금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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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예체능 하는 사람이 정말 조금 체면을 안 구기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가르치는 거야.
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밤무대라 그러지.
음,
어 이제 뭐 어떤 업소 같은 데 가서 노래를 부르고, 나는 그런 적이 없지만 최 선배님은 그 부산 일 세대란 말이야.
어,
그럼 막 맥주병 날라오고 진짜 그런 일이 있거든. 막 신청곡 아무거나 해- 뭐 불러라, 뭐 네가 뭐 우리가 시키면 해야지 막 이런 거를 막 당하던 그런 사람이란 말이지.
어, 어,
근데 가르치면 일단 그래도 우리가 가르치는 강사 선생님 입장이니까 어느 정도의 존중도 받을 수 있잖아.
어, 그렇지. 음, 음, 음.
그러면서 어 우리도 편하게 일할 수 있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안 하고 그냥 우리 그냥 레슨실 안에서 일할 수 있고 이제 음,
어, 어, 어. 이게 그러면 최 선배는 그런 걸 겪으면서 그런 괄시 비슷한 걸 받는다. 근데 이거를 관계를 바꾸려고 생각을 했었던 게 이제
음. 아, 그, 그, 그게 큰 이유는 아니야.
직접적인 계획이 어, 큰 이유는 아니지만 그게 배경에 조금 있었네.
어, 그치. 어, 있기는 있지, 아무래도.
아,
부산에서 제일 잘 나가는 밤무대 가수들 솔직히 한 달에 월 천 이상 다 찍거든.
음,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언제까지 하루에 업소 네 다섯 군데 돌아다니면서 노래할 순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 그러니까 성인을 타겟으로 한 어떤 학원이 없었단 말이야, 동호회나.
음.
그래서 이제 이게 됐는데 어, 너무 잘 된 거야. 그 과정에서 이제 보컬이 필요해지고 그러면서 내가 같이 일을 하게 된 거지. 원래 제 선배 혼자였지.
혼자 있다가 형님 둘이 이제 보컬 맡고
그치. 이제 지금은 타악기 선생님도 계시고 피아노 선생님도 계시고 뭐 저기 기타 개인 레슨 선생님도 계시고 계속 확장을 해나가고 있지.
어,
그래서 지금 부산으로 시작했지만 김해에도 있고 창원에도 있어. 나는 아니 뭐 잡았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고.
경남 다 잡았네. 어, 좀 이제 동호회에서 음악인에서 동호회로, 동호회에서 학원으로, 학원에서 이제 기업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기업 회사화가 되고 있는데 어떤 방향으로 지금 생각을 해서 뭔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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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커질 줄 몰랐지. 이제 나도 형님도, 그러니까 최 선배님도.
음,
그런데 이제 생각보다 회원들이 늘어나고 가지치기라고 해야 되나? 막 회원들 사이에서도 자기들끼리 막 팀을 만들어서 공연을 가기도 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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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소문, 입소문. 음,
우리 회원들인데 섭외가 들어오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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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반 회사원들인데 자기들끼리 팀 만들어서 막 연습을 했는데 버스킹하고 했는데 막 섭외가 들어오는 거야, 행사 같은 게.
음,
그래서 막 공연도 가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런 걸 보고 사실 최 선배님이 예전에 기획사도 하시고 장미여관의 육중완 형님 그리고 강중환, 강준우 형님 그 두 분이 장미여관 하기 전에 그 두 분의 소속사를 했던 사람이 최 선배야.
음, 음.
그러니까 제작을 했었지.
어, 아, 그랬구나.
어. 음, 음. 그래서 그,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최 선배가 지금은 이제 네 말처럼 동호회나 학원을 넘어서 매니지먼트 쪽도 조금 관심을 가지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아직까지 막 뭐 누구를 제작해야겠다 이렇다기보다 너무 가르치기만 하다 보면 우리도 매너리즘에 빠지니까.
몰랐다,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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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더 크게 보면 일단 어 조금 기획이나 그런 쪽을 생각을 하고 있지 우리도.
그럼 학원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매니지먼트랑 가수, 그러니까 음악 작업을 이제 음악 활동을 하는 그런 걸로 좀 뻗쳐 나가겠다는 거네.
음, 음, 음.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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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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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원래 그 나무 기타는 나무 기타고 생활 음악 학원은
어, 그렇지. 별개야. 그러니까 형이 이제 형도 그러니까 만약에 나무 기타를 하고 싶어 나무 기타를 발전시키고 싶었으면 사실은 나무 기타 학원이라고 했을 텐데 최 선배님은 나무 기타라는 동호회의 성격은 나, 좀 놔두고 싶었나 봐.
음, 보존하고 어,
어, 학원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조금 더 이제 전문적으로, 그러니까 나무 기타는 동호회이기 때문에 조금 취, 취미의 성향이 더 좀 더 짙어.
음,
니도 알겠지? 우리 학원에서 결혼한 커플이 사십 커플이 넘는단 말이야.
어, 알지. 거의 뭐 거의 결혼 정보회사.
어, 그러니까 이제 친목, 어, 이제 기타, <laughs> 기타 수업보다 친목이 더 많다고 해도, 친목 활동이 더 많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이제, 근데 이제 학원은 조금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음악 쪽에 포커스를 둔 거지.
어, 어 뭔가 어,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레슨 시간이 칼같이 정해져 있다거나, 새 선배님이 시스템을 만든 게, 어, 나무 기타에서 한 스무 명 단체로 기타를 친단 말이야.
어, 어,
그럼 분명 이런 사람이 있을 거야. 아, 근데 스무 명 단체로 치니까 내한테 조금 집중되는, 어, 그렇지.
뭔가 나는 확 올라오가 가고 싶은데
내한테 집, 내한테 집중되는 어떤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이제 생활음악 학원에 와서 기타 개인 레슨을 받으면 돼.
음, 아, 이게 아 그런 식으로 다른 거구나, 그게.
그러면 이제 일 대일로 배우잖아. 그렇게 되면. 그렇지. 그런 식으로 조금 다르지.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열사? 어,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웃기지만 뭐 뭣도 아니지만 이제 계열사라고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쉽, 쉽지.
어, 뭐 그런 느낌이네. 어, 그런 느낌이네.
어.
어, 그렇구나. 총체적으로 해서 어, 회사의 규모라 해야 되나?
음.
아, 규모.
뭐 정확한 매출액을 공개할 공개할 수 있으면 공개하면 좋고.
어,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대앱이다 보니까 지금 있는 회원수만 얘기를 하면 예, 일주일에 기타 수업을 받는 회원이 이백에서 삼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아.
어,
기타만 일주일에.
일주일에 기타만 지금 과목이 한 너다섯 개 되나?
어, 네. 어, 기타만 했을 때. 어, 여섯, 일곱 개 되지.
여섯 일곱 개.
어, 그냥 간단하게 수업 한 번 하고 이제 뒤풀이를 하면 최소 인원이 한 육십에서 팔십 명 정도 돼.
음, 어, 음.
가게를 하나 다 빌린다 봐야지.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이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수업을 받으러 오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일반 학원은 그런 게 없으니까.
근데
나이대도 사실 내가 선생님이지만 내가 제일 어린 축에 속하거든.
어, 어, 어.
다 뭐 삼십 대 중반, 후반, 육십 대도 계시고.
그렇지, 그렇지. 와우.
육십 대, 그러니까 육십 대 어르신이 사실 실용음악 학원을 좀 다니기 좀 그렇잖아.
그분 어찌 하셨노?
근데 이제 동호, 이, 이런 나무 기타에 오실 수 있다라는 거지. 지드래곤의 삐딱하게를 부르시고 기타를 치면서.
그 할담비처럼.
그렇지. 그런 걸 하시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나머지 회원들이 동영상을 막 찍어.
어, 어,
그래서 뒤풀이 자리에서 그 어르신한테, 사실은 이, 니한테는 어르신이라고 하지만 난 수업할 때 형님이라 그러거든. <laughs> 어, 육십 대지만, 어, 그렇지.
어. 육십, 몇 살 차이고? <laughs>
그래서 아, 형님 정말 오늘 동영상 영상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분한테는 그게 낙인 거야.
어, 음,
그러니까 그 나이대에서 겪을 수 없는 낙인 거지.
어, 어, 어,
우리는 또 두 달마다 한 번씩 또 회원님들, 회원님들 주인공인 거지.
어,
회원님들이 공연을 하는 정기 공연이 있어.
어,
그러니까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고 일단 우리는 무-, 무대 무조건 다 올려.
음,
그래서 이제 일단 뭐라도 추억을 좀 만들어 드리는 거지. 그래서 보통 대부분은 그렇게 해드리면 다음번엔 더 잘해야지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더라고.
음,
그래서 <laughs> 이제 어 그냥 어 다음 달에 학원 등록을 어 그렇지 어, 등록을 연장하시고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학원의 셀링 포인트지.
또, <laughs> 아, 이, 어, 이 알고리즘이,
어 그런 게 착착착 돌아가지 않나 뭔가.
어, 서클이 지, 지기게 만들어놨다, 내가 봤을 때.
어 절대 어, 어 절대 막 우리가 막 어떻게 뭐 약을 판다든지 그런 건 없어.
그래, 그래.
어 스스로 오게 만들지.
아니, 뭐, 그래. 뭐, 싸게 해주고, 뭐, 재등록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어. 어 그런 건 없어. 어 회원님들끼리 막 엠티도 가시고 우리가 정해진 엠티 말고.
어, 어,
그래서 본의 아니게 약간 회칙 같은 것도 만들 수밖에 없더라고.
음, 당연하지.
그러니까 도, 어, 동호회처럼 그냥 편, 프리하게 최대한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쌤들이 계획하지 않은 어떤 친목 자리가 생기니까 거기서 약간 사건 사고들이 생기더라고.
뭐, 사건, 사고 발생할 수밖에 없지. 음, 음, 음. 어, 생길 수 있지.
대부분이 근데 이성 문제야.
그렇지, 뭐.
그러니까 대부분 뭐 약간 그치 동물의 왕국처럼.
어, 대표적인 거 없나?
대표적인 거 이런 경우가 있었어.
어, 조금, 어, 어,
예를 들어서 한 사십삼 기 회원들이 한 삼, 서른 명이었다고 치자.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초급반 두 달, 중급반 두 달, 공연반 두 달 이렇게 육 개월 코스인데 초급반 두 달 때는 서른 명이 너무 사이가 좋았어.
어,
중급반 모집을 거의 대부분 사이가 좀 다 올라가는데 갑자기 남자 회원들이 등록을 안 하겠다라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한 여성분한테 똑같은 남자들이 대시를 다 한 거야.
어, 다 했다.
근데 다 까였어.
어, 아, 어, 어,
그러니까 한 여성분한테 한 여섯 일곱 명이 대시를 했는데 다 까인 거야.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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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서로 몰라. 자기가 대시한, 그러니까 서로 비밀로 뒤에서 어떻게 그냥 어 그냥 뒤에서 연락하고 뭐 만나자고 이렇게 했는데 다 까였어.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부끄러워서 못 나오는 거지, 나무기타를. 야, 그 여성분이 잘못했다기보다 그냥 그 여성분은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어, 죄송합니다 하고 쳐낸 건데 그 남자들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많이 상한 거지.
아, 어, 그 사람이 혹시 이쁘고 뭔가 그랬나?
어, 그렇지. 딱 누가 봐도 이, 어, 누가 봐도 이제 일단 뭐 비주얼은 아름다우시고 뭐 성격도 좋으시고.
아, 최종 꿈.
아,
행님 개인의 최종 꿈이 궁금하다.
내가 아까 아까 뭐 네 질문에도 대답했지만 기본적으로 나는 딴따라야. 나는 필드에 서 있는 걸 되게 좋아해.
음, 음, 음. 플레이어이고 싶다.
그치, 항상 조금 플레이어이고 싶어. 당연히 이제 플레이어로서의 욕심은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어,
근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무대에 많이 서야겠지. 필드에 많이 서야겠지. 그래서 최종 목표는 이제 항상 공연을 하는, 하면서 사는 거야.
어,
그 다음에 기획도 좀 하고 싶어. 공연 기획 같은 거.
음,
그러니까 나도 이제 보이더라고. 니도 씨이오니까 운영을 하다 보면 큰 그림이 보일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럼 나도 공연을 다녀보면 아, 이거를 이런 식으로 조금 기획을 뭐 바꾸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게 보이더라고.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아직은 못하지만 아직은 못하지만 어, 기획을 해서 내가 그 무대에 좀 서고 싶어. 그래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무대에 좀 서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 최종 꿈. 그러니까 좀 나를 불러주는 곳이 많아졌으면 좋겠어.
음.
플레이어로서.
근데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기회들이 훨씬 더 많이 열려 있는 것 같다.
음. 어, 많이 그치.
우리가 우리 대학교 때만 해도 그 뭐 진짜 뭐 메이저 소속사가 아니면은 뭐나 연예인이 안 되고 뭐 음원 차트에도 절대 못 올라가고 하는 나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지금은 하고 있으면 언제든 기회는 찾아오는 것 같다.
어. 음, 음. 그치. 중요한 건 계속 하, 하고 있어야 돼.
그렇지, 어,
쉬운 것 같은데 어렵다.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나는 수업이 예, 오후부터 있잖아. 솔직히 수업이 엄청 많아, 지금도. 그래서 사실 자, 누, 누워 있고 싶고 자고 싶거든.
어.
어, 진짜 솔직하게 해서 누 계속 누워 있고 싶어.
아, 그렇지, 그렇지. 나도 그런데 뭐.
근데 그 시간을 활용하지 않으면 내 음악을 못 하는 거야.
아, 맞지, 맞지.
그래서 지금 그냥 작업실 가서 낮에 내 거, 내, 연- 내 노래 연습하고 내 곡 작업하고 그러고 있는 거지.
어, 음, 남들보다 뭔가 더 하고 있는 그 그게 어렵다 했다 이거 방금 형님도.
그래, 진짜 어렵다.
자고 싶지.
누워 있고 싶지.
아, 쉬고 싶지. 근데 그걸 하고 있는 게 대단한 거고.
니도 그렇겠지만 항상 느끼는 거야. 지금 와서 내가 이렇게 느끼는데 항상 환후 후회지. 이거를 한 오 년 전에만 내가 이거를 실천을 했었어도 훨씬 달라졌을 텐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는
근데 사실 악순환의 반복이다.
알게.
내가 동생들한테 이런 얘기 해도 어, 내 앞에서는 예, 예, 형님 이렇게 하지만 걔들도 똑같아.
어, 새끼 뭔 소리 하노 이라 하지.
그렇지.
근데 이제 지들도 그렇지.
그거를 이제 뚫어내는 한 명이 성공하는 거야.
음, 맞다, 맞다, 맞다.
그래서 뭐, 이, 뭐 유튜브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걸 보고 있는 분들도 진짜 좀 달라.
맞다, 맞다, 맞다.
그러니까 진짜 하는 사람이랑 안 하는 사람이랑.
다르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여가 시간이 있고 엉덩이를 붙이고 있다면, 바닥에 붙여서 앉아 있다면 일어나야 돼.
아,
어, 이- 일어나서
앉아서 공부하고 있으면 좋잖아.
아, 그래, 내 공부 쪽은 내가 생각 못해.
미안.
우리 둘 다 <laughs> 뭐라도 해야 돼. 어, 어.
어, 맞다, 맞다. 좋은 말이다.
그러니까 뭐, 어, 그렇지.
엉덩이를 들어라.
진짜 엉덩이를 떼야 돼.
엉덩이를 들어라. 엉덩이 떼라.
어, 치질 걸려.
와, 치질 걸리고 뭐 종기 생기고 뭐 난리 난다.
계속 앉아 있으면. 그래. 난리 나지. 그 칼로 째면 아파.
아, 근데 나는 나도 몰랐던, 아, 나 알지 알았지만 잘은 구체적으로 이런 얘기를 형님이랑 안 해봤기 때문에.
어, 이거 아니고 저 졸 눌러 못 들어간다. 음. 아, 그러니까 이 정도의 얘기는 사실 그냥 크게는 얘기했지만,
그렇지, 나 나무기타 생활음악원에도 알고 있지만, 친한 사이라서 알고 있지만 뭐 또 다른 면도 되게 본 것 같고 형님의 개인적인 그런 것도 본 것 같아서
자, 여기 있네. 저 앞에 흰 거.
좋네. 너무 잘 오늘 대화가 굉장히 좋았다.
내가 내려야 되지. 나도.
이 편 게스트로 정말 잘 뽑았다 생각한다.
어. 그래, 다음에 뭐 사슴 라이브 이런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어. <laughs> 아, 그거, 아, 그거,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아, 뭐, 뭐 가방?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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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노래 가르, 노래하는 거.
어, 그래, 그래, 그거.
어, 알겠다.
어, 나중에 하면 되지. 내린다.
안녕.
내 짐, 짐 좀.
Thinking you'd be okay.